안녕하세요. 김현영 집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날들, 저는 삼 년 육 개월 전 유방암 수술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 년이 지나야 완치라고 말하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직도 병원을 다니며 항암 주사와 약 치료를 받고 있지만 옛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암 진단 이전의 제 신앙생활은 주일 예배가 전부였습니다. 가끔 수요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고 가끔 큐티를 하긴 했지만 그마저도 형식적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도 역시 늘 제가 원하는 것만을 올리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만을 기대했습니다. 자녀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한 채 제 힘과 능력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교만 속에 살았습니다. 저의 재패는 자신 없는 의의 여왕입니다. 특별한 고난 없이 자녀를 제 의로 양육하고 제 의로 기도했습니다. 겉으로는 의로운 척했지만 속으로는 자신이 없었고 세상 앞에서는 두려워했으며 교회 예배조차 조용히 드리기만을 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암이라는 고난을 통해 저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 시간은 동시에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사역훈련과 섬김의 자리, 양육훈련, 그리고 순장으로의 부르심을 통해 제 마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만지시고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항암 치료 중이었던 어느 날 목사님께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항암을 하고 있을 때의 제 모습은 머리카락도 없고 온몸의 털은 다 빠져 있었으며 모자를 쓰고 구부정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연약하고 초라한 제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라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많은 저를 기다리시고 또 저를 기다림의 훈련을 하셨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말씀이 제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뭔가 마음이 지칠 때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오전에는 예배와 훈련, 다락방 모임이 기쁨이 되었고 오후에는 회사에 나갈 체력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회사에서 돌아와 저녁 준비를 하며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물으셨습니다.
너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니? 순간 저는 남편이 곧 퇴근하니 저녁을 준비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용기 내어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예배에 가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식사를 준비해둔 뒤 예배당으로 달려갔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오를 정도로 뛰었고 제가 달리기를 그렇게 잘하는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으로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저는 여전히 부족한 믿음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양육과 섬김의 자리에서 좋은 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제 믿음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과 시간과 물질과 자녀와 가정이 모두 하나님 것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제 삶의 제 의와 욕심으로 가득 찰 뿐임을 알게 되었고 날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제 기도 제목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남편입니다. 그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지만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주일 예배를 준비할 때면 불평이 나올 때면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드려야 한다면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안 믿으면 지옥 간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남편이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 것을 듣고 저는 큰 소리로 아멘을 외치며 엄지척을 해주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주말이면 남편과 함께 교회 주변에서 식사를 하고 교회를 소개하며 무인 카페와 자녀들이 예배드리는 곳을 알려주며 하나님께서 예배당으로 가는 길까지 예비하시는 것 같아 그 길을 걸으며 감사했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하나님을 전혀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제 생각과 시선을 바꾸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반드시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말씀이 들어가 예배의 섬김의 자리로 부르실 날을 기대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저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이 제 삶 속에 이루어지며 순종하는 삶을 살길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청지기의 직분을 정직하게 감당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기 위해 작은 믿음이지만 노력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